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경자년에는 만사 형통 어렵지만 그래도 마음먹게 달렸죠. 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들, 구독자 분들 다 건강하시고 또 2002년에 신나게 또 손이하고 함께 달립시다. 그래서 좋은 일 많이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가끔 또 전화를 이런 분들이 계셔요. 아, 선생님 집은 너무 멀고 유튜브 구독자인데 간단하게 집에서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없나요? 이 기도라는 것이 생활의 기도입니다. 감사하는 마음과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? 그리고 또 저녁에 눈을 감고 잘 때 얼마나 고맙겠어요? 예, 하루를 잘 마치고 편안한 잠을 들 수 있는 그런 이 기도가 특별하게 우리같이 종교인들은 특정 기도가 있죠.
네.
우리는 또 굿도 기도에 속하고 치성도 또 부적도 다 그 기도에 속하는데, 일단 일반인들이 기도하는 방법은 너무 크게 생각해.
음.
너무 크게 생각해서 뭐 어떻게 정성을 들여서 어떻게, 이거보다도 생활이 기도야.
네.
하루하루 생활을 잘 보내면 돼. 잘 보내고 나서 사람이 눈 뜰 때 제일 먼저 뭐를 해요? 뭐 물을 먹다든가 양치를 한다든가 뭘 하시겠죠.
네.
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뭐 특정 지역을 뭐 물을 떠놓고 뭘 하고 이런 초를 켜고 향을 켜고, 그건 참 어렵다고 봐요.
음.
그러니까 생활을 잘하는 게 기도다. 단 내가 간단하게 기도할 수 있는 방법, 뭐 아침에 물을 한 잔 먹을 때도 감사합니다.
네. 음.
또 양치하면서도 오늘 하루하루 잘 보내게 해 주십시오. 이런 것이 기도죠. 쉽게 얘기를 해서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싶으면 부처님한테 가서 절에 가서 듣고, 또 굿하는 소리가 듣고 싶으면 무당집에 와서 굿을 하고, 또 설교를 듣고 싶으면 교회 가서 설교를 듣고, 그러듯이 전문적이어야 되지 않느냐.
네. 음.
일반인이 자기가 어떤 종교인도 아니면서 자기가 어떤 기도를 한다는 거는 좀 그렇고, 그냥 마음을 다스리는 기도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는 스스로.
본인 스스로 약간 위안을 줄 수 있는. 네.
그러니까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아침에 감사하는 기도, 그 다음에 고맙다는 반성의 기도 하면 돼.
음. 네. 네.
뭐 특별하게 이렇게 옥수를 떠놓고 촛불을 켜고 그런 거는 집에 무슨 대감님이나 뭐 조상님이나 뭐 세존할머니나 이런 분들을 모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그만 공간이라도 할 수 있지만, 일반인들이 기도할 수 있는 제일 쉬운 방법, 아침에 눈 뜨자가 마음속으로 감사합니다를 12번을 해.
네. 네. 음.
그리고 잠잘 때 누워서 마음을 다스리는 거야. 다스리면서 오늘 뭐는 뭐는 잘못했고 뭔 잘못했고 반성 기도를 하는 거지.
음.
반성 기도를.
네.
그런 거를 하면 좋고, 아, 선생님 그거는 너무 정성이 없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사람들이.
<laughs> 네.
정성이라는 게 뭐야? 내 마음의 뜻을 표현하는 게 정성이잖아.
음.
마음 정성이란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항상 기도문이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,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 하면은 그게 기도야.
음.
감사하는 마음을 항상 갖고 또 고마운 마음을 항상 가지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되고, 또 아, 이상하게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뭐 장원급제 벼슬을 해야 돼.
네. 음.
그럴 때는 이렇게 명상을 하는 거야. 이제 only you 기도를 해야 돼. 한 가지만.
음. 네.
이제 쉽게 그래서 공무원 합격해달라 뭐 이런 거는 내 마음에 이런 찻상 같은 거 하나 딱 갖다 놓고 명상하듯이.
음. 네.
근데 이제 서쪽을 등을 지고 또 북쪽을 등을 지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돼.
네. 네네. 쪽을 정해지고.
서쪽을 등을 지고, 이쪽이 서쪽이겠지?
예.
예를 들면 등을 지었으니까 또 북쪽이 될 수 있고 서쪽이 될 수 있으니까 서쪽과 북쪽을 등에다 지고 하다못해 물이라도 하나 떠놓고 정한수를 하죠.
네네. 음. 네.
정한수라고 하죠. 옛날에는 이제 장독간에다가 많이 빌었어요. 정한수를 떠놓고.
음.
근데 지금은 장독간이 다 없어졌잖아.
<laughs> 그쵸. 김치냉장고로 대체가 됐죠.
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자기 뭐 서재라든가 이런 데다가 간단하게 찻상을 놓고 거기다가 이제 명상을 하면서 한 가지 소원만 비는 거야.
네.
한 가지. 깨끗한 옷을 입어야 됩니다. 깨끗한 게 뭐야? 새로 빨아놓은 옷.
어,
새로 빨아놓은 옷을 입고 하고, 또 이제 한 데서, 한 곳에서 고정을 시켜놓고 기도를 하되, 또 요것도 시간을 딱딱 맞춰서 하면은 더 좋죠.
한 군데.
첫째는 북쪽을 등을 지고 서쪽을 등을 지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특정을 정해놓고 기도를 하는 마음을 해놓고 하고 뭔가를 바치고 싶다 그러면 정화수라도, 정화수는 물이에요.
네. 네. 예.
물을 깨끗한, 그것도 사람이 먹던 접시에다 하면 안 돼.
어, 예.
하나 새로 세든가 아니면 한 번도 안 쓰던 그릇이 누구나 있겠지.
네.
그런 데다 받침대에 받쳐서 내 마음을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. 100번을 하겠다. 내 나이 수대로 하겠다. 가장 중요한 건 자기 나이 수대로 하는 게 제일 좋아.
만으로 해야 하나요? <laughs> 그죠?
그냥 한국 나이, 한국 나이로.
한국 나이로. 주민등록증상 나이로. <laughs> 네.
그렇지.
오늘 선생님 일반인들이 기도를 할 때 이제 올바르게 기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말씀을 해주셨고요.
올바른 기도법은 자기가 만드는 게 올바른 기도법이야.
네.
우리 같은 사람들은 기도법이 있지. 하지만 일반인들은 그걸 다 정해서 해놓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, 아까 내가 첫째, 둘째 얘기했죠?
네. 예, 예.
셋째? 그것만 잘 지켜도 마음이 편안해지고, 소원은 이루어지겠죠.
네. 안정화가 되는 기도 방법이었습니다.
네.
선생님 오늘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